입질도 심했고 그리고 새벽마다 낑낑대기도 하고 강아지 키우는 게 이렇게 힘든 일인지 처음 알았어요. 그때 보듬의 온라인 퍼피 클래스는 저의 유일한 희망이었어요. 저와 좀 긍정적인 관계를 형성할 수 있는 기초가 되었던 것 같습니다. 유아교육을 전공해서 뇌 발달이 이루어지는 유아기가 얼마나 중요한지 알고 있었기 때문에 강아지 또한 이 퍼피 시기가 중요하지 않을까 싶어 강아지 교육에 관심을 갖게 되었습니다. 강아지 교육 관련 책 중에 복종훈련을 중요시하는 부분이 있었는데 마음이 정말 안 좋았어요. 그때 보듬에 혼내지 않아도 혼나지 않아도 되는 교육이라는 슬로건을 보고 보듬 교육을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저는 시바이누에 대한 정보가 아예 없는 상태에서 데려왔기 때문에 정말 막막했어요. 입질도 심했고 그리고 새벽마다 낑낑대기도 하고 밤에는 온 집안을 뛰어다니는데 강아지 키우는 게 이렇게 힘든 일인지 처음 알았어요. 그때 보듬의 온라인 퍼피 클래스는 저의 유일한 희망이었어요. 그래서 영상을 보며 강아지들이 왜 그런 행동을 하게 되었는지 알게 되었고 견종의 특성과 보호자의 역할을 알 수 있어서 좋았습니다. 깨무는 강아지라는 영상을 통해 강아지가 왜 깨물고 싫다는 거절을 어떻게 해야 되는지를 알 수 있었고요. 또 강아지랑 어떻게 노는지 전혀 몰랐기 때문에 영상을 틀어놓으면서 터그놀이를 했었거든요. 강아지의 반응을 보고 아, 이렇게 놀아줘야 되는구나 라는 걸 많이 알 수 있었어요. 퍼피 클래스는 저도 양말이도 굉장히 힐링의 시간이었던 것 같아요. 강아지와 신나게 놀이하는 법을 배우고 저와 좀 긍정적인 관계를 형성할 수 있는 기초가 되었던 것 같습니다. 훈련사님도 강아지가 생각할 수 있는 기회를 정말 많이 주셨어요. 성견이 된 지금도 좋은 영향을 주고 있는 것 같습니다. 저는 프리 런 수업을 가장 좋아해요. 강아지 친구들을 만나 뛰어노는데 정말 행복해 보였어요. 냄새를 맡기도 하고 안정적으로 소통하는 느낌이 많이 들었어요. Kennel 수업은요, 마법이었어요. <laughs> Kennel에 들어가는 걸 정말 싫어했었는데 스스로 kennel에 들어갔을 때의 그 뿌듯함은 지금도 잊을 수가 없어요. 원래 차에서 안전벨트만 했었는데 굉장히 위험해 보이고 위태위태했었거든요. 근데 kennel에 들어가서 안정적으로 쉬는 모습, 그런 것들이 운전하는 저도 편하고 차를 타는 호순이도 굉장히 편안했던 시간이었던 것 같아요. 저는 칭찬하기 이 수업도 되게 좋았어요. 강아지가 잘했을 때 간식만 주는 경우가 많았는데 칭찬하기는 저의 리액션과 신호들로 강아지가 기분 좋게 어떻게 칭찬하는지를 알려줄 수 있는 수업이었어요. 클래스 수업에는 숙제가 있어요. 다른 보호자님들이 하시는 숙제 영상을 보고 비교해 보기도 하고 호순이랑 같이 시바이누나 스피치 그룹에 관한 고민들을 올려주셨을 때 저도 그 답변을 보면서 활용해 보려고 했던 것 같아요. 또 훈련사님의 개별적인 피드백을 통해 저를 성장시키는 데 많이 활용한 것 같습니다. 강아지 수명은 15년, 20년 점점 늘어만 가는데 퍼피 시기는 고작 4개월 정도이잖아요. 성견이 됐을 때 나타날 수 있는 문제들은 퍼피 시기를 어떻게 보내느냐에 따라 충분히 예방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강아지와 함께 지내는 시간을 보다 행복한 시간을 만들고 싶으시다면 저는 보듬의 퍼피 클래스를 적극 추천합니다.